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의 명절은 단순히 가족이 모이는 시간이 아니라 오랜 전통과 정성이 깃든 음식으로 마음을 나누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명절에 빠질 수 없는 다양한 전통 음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떡국, 전, 갈비찜 등 각 음식을 만드는 과정과 그 속에 담긴 의미를 함께 나누며 어떻게 우리의 소중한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각 명절 음식의 유래와 함께 가족과 함께 나누는 따뜻한 마음을 담은 요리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명절이 다가오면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부엌에서 시간을 보내며 음식을 준비했던 기억들이 떠오르죠. 그때 그 맛이 그리워지는 이 시기에 이번 영상을 통해 가족과 함께 음식을 준비하는 즐거운 시간을 다시 한번 느껴보세요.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명절의 따뜻한 기운을 전해주길 바랍니다. 한국에서 명절은 단순한 휴식의 시간이 아니라 가족과 친지들이 모여 함께 식사를 나누고 서로의 안부를 묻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특히 명절 음식은 그 자체로 한국의 오랜 전통과 정서를 담고 있어 그 의미가 더욱 깊습니다. 여러 가지 명절 음식은 식탁의 완성도를 높이며 맛과 영양을 고루 갖춘 중요한 역할을 하죠. 명절의 음식은 매년 비슷하지만 그 안에는 각 가정의 고유한 레시피와 변하지 않는 정성이 담겨 있습니다. 또 행복을 기원하는 마음이 담겨 있으며 맛을 더할 뿐만 아니라 음식을 대하는 자세, 그리고 손님을 대접하는 예절까지 엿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은 명절 동안 큰 도움이 되며 한국적인 미덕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명절을 맞아 가정에서 손쉽게 준비할 수 있는 맛있고 정성 가득한 음식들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러한 각종 요리들이 어떻게 우리 음식 문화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간단하게 준비할 수 있는 방법과 레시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명절마다 즐기고 싶은 다채롭고 풍성한 밑반찬들로 이번 명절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잡채는 한국의 전통적인 명절 음식으로 고기와 채소, 당면을 조화롭게 섞어 만든 풍성한 요리입니다. 원래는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즐겨 먹는 음식으로 그 고소하고 달콤한 맛, 그리고 다양한 색감 덕분에 자주 등장하는 대표적인 반찬이기도 합니다. 잡채의 주요 재료인 당면은 주로 고구마 전분으로 만든 투명한 면으로 쫄깃한 식감이 특징입니다. 이 당면에 쇠고기, 버섯, 시금치, 당근, 양파 등 다양한 채소를 넣어 볶은 후 간장, 설탕, 참기름, 마늘로 맛을 낸 양념에 버무려냅니다.
그 결과 맛의 조화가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채소와 고기의 풍미가 잘 배어들어 다채롭고 풍부한 맛을 자랑합니다. 잡채는 그 자체로도 훌륭한 반찬이지만 명절에는 떡국, 갈비찜, 전 등과 함께 한 상을 이루며 가족들과 함께 나누는 식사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또한 잡채는 그 색깔과 맛 덕분에 시각적으로 식욕을 돋우는 음식으로 명절 분위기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잡채는 준비가 다소 번거로울 수 있지만 그만큼 만드는 과정에서 가족들이 함께 손을 맞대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또한 잡채는 보관도 용이해 며칠 동안 맛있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명절 후에도 그 여운을 오래 즐길 수 있는 음식입니다. 이번 명절에도 잡채를 준비하여 풍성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각 재료가 어우러진 맛과 함께 가족과의 따뜻한 정을 나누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잡채는 한국의 대표적인 전통 음식으로 다양한 채소와 고기, 당면을 볶아서 만든 요리입니다. 당면의 쫄깃한 식감과 신선한 채소의 아삭한 맛, 고기의 풍미가 어우러져 한 그릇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맛을 자랑합니다. 특히 간장과 참기름으로 간을 맞춘 달콤하고 짭짤한 양념이 음식의 맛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먼저 당면은 끓는 물에 7에서 8분 정도 삶아 부드럽게 만듭니다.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당근, 양파, 표고버섯을 순서대로 볶습니다. 각 채소가 익을 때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춰주세요. 대파와 마늘을 넣고 추가로 볶아줍니다. 볶은 채소와 소고기, 삶은 당면을 한데 넣고 간장 2큰술, 설탕 1큰술, 참기름 2큰술을 넣고 잘 볶아줍니다. 볶은 잡채에 계란 지단을 올리고 깨소금을 뿌려서 고명을 올려 마무리합니다. 소고기 대신 다른 재료로 변형이 가능하며 채소를 취향에 맞게 추가하거나 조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불고기입니다. 불고기는 한국의 대표적인 전통 음식으로 달콤하고 짭짤한 맛이 특징인 양념에 소고기를 재워 볶거나 구워서 만든 요리입니다. 불고기라는 이름은 불과 고기에서 유래된 것으로 과거에는 숯불에 구워 먹던 방식에서 이름이 유래했지만 오늘날에는 다양한 방식으로 요리됩니다. 불고기의 핵심은 바로 양념인데 간장, 설탕, 마늘, 참기름, 후추, 그리고 때로는 배나 사과 등 과일을 넣어 만들어 달콤하고 감칠맛 나는 양념이 고기에 잘 배어들게 합니다. 고기는 보통 얇게 썬 쇠고기를 사용하며 양념이 고기에 스며들도록 재운 후 팬에 볶거나 그릴에 구워냅니다.
이 과정에서 고기의 육즙이 그대로 유지되면서도 양념의 풍미가 배어 부드럽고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불고기는 그 맛이 다양하고 풍미가 깊어서 입맛을 돋우는 요리로 명절이나 특별한 행사에서 빠지지 않는 인기 있는 음식입니다. 고기와 채소를 함께 볶아내면 영양가도 높고 시각적으로도 다채로운 색감이 더해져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불고기는 손님을 대접할 때나 가족이 함께 모일 때에도 매우 적합한 요리로 누구나 좋아하는 맛을 자랑합니다. 불고기는 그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밥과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는 일품 요리입니다. 명절에는 떡국이나 잡채와 함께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불고기를 준비해 보세요. 그 맛과 함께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을 나누며 풍성한 명절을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소고기를 얇게 썬 후 고기에 양념이 잘 배도록 얇게 썰어주세요. 간장, 설탕, 다진 마늘, 참기름, 후추, 깨소금, 미림을 모두 섞어 양념장을 만듭니다. 배즙이나 양파즙을 넣으면 더 부드럽고 달콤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썬 고기에 양념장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최소 30분 정도 재워두면 양념이 잘 배어 맛있습니다. 가능하면 냉장고에서 1시간 정도 재워두는 것이 더 좋습니다. 양파, 당근, 대파, 버섯을 준비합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양파와 당근을 먼저 볶다가 고기를 넣고 볶습니다. 고기가 반쯤 익으면 버섯과 대파를 넣고 함께 볶습니다. 고기가 잘 익을 때까지 볶으세요. 필요하면 양념장을 조금 더 넣어 맛을 조절합니다. 고기와 채소가 잘 익으면 참기름과 깨소금을 한 번 더 뿌리고 섞어 완성합니다. 불고기를 더 부드럽게 만들고 싶다면 고기를 재울 때 배즙이나 양파즙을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불고기를 그릴이나 팬에 구워서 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세 번째는 갈비찜입니다. 갈비찜은 한국의 전통적인 명절 음식 중 하나로 부드럽고 진한 맛이 일품인 요리입니다. 주로 쇠고기 갈비를 사용하며 간장, 마늘, 생강, 설탕, 참기름 등 다양한 재료로 양념을 해 고기를 오랫동안 조리하여 부드럽고 맛있게 만듭니다. 갈비찜은 그 풍미가 깊고 고기와 양념이 잘 배어 있어 입맛을 돋우는 음식으로 명절뿐만 아니라 중요한 가족 행사나 특별한 날에 자주 등장합니다. 갈비를 삶고 양념을 더한 후 끓여내는 과정에서 고기의 풍미와 양념이 잘 스며들어 부드러운 고기와 함께 맛있는 국물이 어우러지죠. 이 요리는 고기의 부드러움과 달콤하면서도 짭짤한 맛이 특징으로 밥과 함께 먹으면 그 맛이 더욱 돋보입니다.
또한 고기와 함께 다양한 채소를 넣어 조리하기 때문에 색감도 화려하고 영양적으로도 균형 잡힌 한 끼가 됩니다. 특히 명절에는 가족들이 함께 모여 갈비찜을 준비하고 나누며 오랜 시간 동안 가족 간의 소중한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갈비찜을 통해 명절의 의미와 따뜻한 가족의 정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음식입니다. 갈비찜은 부드럽고 진한 국물 맛이 특징으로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자주 즐기는 요리입니다. 간장, 설탕, 맛술, 다진 마늘, 다진 생강, 참기름, 후추를 섞어 양념장을 만듭니다. 양념장에 준비된 갈비를 넣고 잘 버무려서 약 30분에서 1시간 정도 재워주세요. 양념이 잘 배도록 시간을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워둔 갈비에 물을 부어주고 중불로 끓입니다. 끓기 시작하면 거품을 걷어내고 1시간 30분에서 2시간 정도 끓여줍니다. 고기가 부드럽게 익을 때까지 끓입니다. 갈비가 거의 익었을 때 채소를 넣고 30분 정도 더 끓여서 채소가 부드럽게 익게 합니다. 갈비가 완전히 부드럽게 익으면 국물이 진하게 졸도록 10에서 15분 정도 더 끓입니다. 마무리로 고춧가루를 넣어 살짝 매콤한 맛을 추가하거나 깨소금을 뿌려 마무리합니다. 갈비를 끓일 때 중간중간 물이 부족하면 조금씩 보충해주세요. 국물이 너무 많으면 마지막에 강한 불에서 졸여서 국물이 진하게 만들어주세요. 갈비가 부드럽고 국물이 진해질 때까지 끓여야 최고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떡갈비입니다. 떡갈비는 한국 전통의 고기 요리 중 하나로 갈비살을 다져서 떡처럼 만든 후 구워내는 음식입니다. 떡과 갈비가 결합된 이름 그대로 떡처럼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을 자랑하면서도 갈비의 풍미가 가득한 맛을 제공합니다. 떡갈비는 특히 명절이나 특별한 행사에서 자주 등장하는 고급스러운 요리로 그 풍미와 시각적 아름다움 덕분에 사랑받고 있습니다. 떡갈비의 주 재료는 쇠고기 갈비살로 갈비살을 곱게 다져서 양념에 재운 후 손으로 둥글거나 길쭉한 형태로 빚어서 구워냅니다. 양념은 간장, 설탕, 마늘, 참기름, 후추 등을 기본으로 하여 달콤하고 짭짤한 맛이 고기에 잘 배어들도록 만듭니다. 그 후 겉은 바삭하게 구워지고 속은 부드럽고 촉촉한 상태로 완성됩니다. 떡갈비는 그 독특한 식감과 풍부한 맛 덕분에 명절이나 잔칫날, 그리고 손님을 초대할 때 매우 적합한 요리입니다. 고기와 양념의 조화가 탁월해 밥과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고 고기 요리로서의 특유의 고급스러움도 돋보입니다. 또한 떡갈비는 고기가 다져져 있어 먹기에도 편리하며 특히 어린이나 노인에게도 인기가 높습니다.
이 요리는 만드는 과정에서 정성과 시간이 필요하지만 그만큼 완성된 떡갈비는 가족과 함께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명절에는 떡갈비를 준비해 가족들과 함께 그 부드럽고 풍성한 맛을 즐기며 따뜻한 명절을 보내보세요. 떡갈비는 한국의 전통적인 요리로 고기와 떡이 어우러져 특별한 맛을 선사하는 요리입니다. 고기와 떡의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이 조화를 이루며 간장 양념으로 깊은 풍미를 더해 정말 맛있습니다. 먼저 소고기 갈비살을 다져서 준비합니다. 다진 마늘, 간장, 설탕, 참기름, 후추를 섞어 양념을 만듭니다. 찹쌀떡은 미리 찜통에 찌거나 뜨거운 물에 불려서 부드럽게 만듭니다. 다진 고기와 떡을 섞은 후 양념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고기와 떡이 고루 섞이도록 손으로 잘 반죽해주세요. 반죽을 한 입 크기로 나누어 동그랗게 또는 길쭉하게 모양을 만듭니다. 손으로 눌러서 약간 평평하게 해주면 좋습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중불로 떡갈비를 구워줍니다. 양면이 노릇노릇하게 구워지도록 잘 뒤집어가며 구워주세요. 떡갈비가 다 구워지면 깨소금을 뿌리고 다진 대파나 청양고추를 올려 장식합니다. 다섯 번째로 갈비탕입니다. 갈비탕은 진하고 구수한 국물이 특징인 한국 전통의 갈비 국물 요리입니다. 갈비탕은 고기를 푹 끓여낸 진한 국물 덕분에 속을 든든하게 채워주며 다양한 반찬 없이도 그 자체로 한 끼 식사로 완벽한 만족을 선사합니다. 갈비탕은 한국의 전통적인 국물 요리로 쇠고기 갈비를 오랜 시간 동안 끓여내어 진한 국물 맛이 특징인 건강하고 풍미 가득한 음식입니다. 갈비탕은 특히 겨울철이나 명절, 그리고 중요한 가족 행사에서 자주 등장하며 고기의 깊은 맛과 시원한 국물 덕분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갈비탕의 주재료는 쇠고기 갈비로 갈비를 큰 덩어리로 넣고 끓여내면서 고기에서 나오는 진한 육수와 풍미를 국물에 우려냅니다. 국물은 보통 간장, 마늘, 후추 등으로 간을 맞추며 고기의 맛을 최대한 끌어내기 위해 오랫동안 끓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고기가 부드럽게 익고 국물이 진하고 맑게 우러나게 되어 맛이 깊어집니다. 갈비탕은 그 깊고 시원한 국물 맛 덕분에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음식으로 특히 겨울철에 인기가 많습니다. 국물은 고기와 함께 밥을 말아 먹으면 더욱 맛있고 고기와 함께 곁들여 먹는 다양한 채소들도 풍미를 더해줍니다.
또한 고기의 부드러움과 국물의 시원한 맛은 명절을 맞이한 가족들에게 정성스럽게 준비해 나누는 대표적인 명절 음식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갈비탕은 또한 영양적으로도 매우 균형 잡힌 음식입니다. 고단백질인 쇠고기와 함께 다양한 채소들이 들어가 있어 건강에 좋고 몸을 회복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끓여낸 국물의 깊은 맛을 즐기며 가족과 함께 따뜻한 한 끼를 나누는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갈비탕을 준비하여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따뜻하고 풍성한 시간을 보내세요. 그 깊고 시원한 국물 한 그릇이 명절의 풍미와 가슴 따뜻한 정을 더해줄 것입니다. 소갈비는 찬물에 30분에서 1시간 정도 담가 핏물을 뺍니다. 중간에 물을 한두 번 갈아주면 더 깨끗하게 핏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냄비에 소갈비와 물 3리터를 넣고 강한 불에서 끓이기 시작하다 끓기 시작하면 거품을 제거하며 끓여주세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중불로 줄이고 대파, 마늘, 생강, 무를 넣고 1시간 30분에서 2시간 정도 푹 끓입니다. 국물이 충분히 우러나면 국물의 맛을 보며 간장 3큰술과 소금 반 큰술을 넣고 간을 맞춥니다. 후추를 약간 넣으면 풍미를 더해줍니다. 갈비는 국물에서 건져내요. 뼈에서 고기를 발라냅니다. 고기와 국물은 다시 냄비에 넣고 필요한 경우 다시 한번 간을 맞춥니다. 갈비탕은 오래 끓일수록 국물이 더 진하고 맛있어지므로 충분히 끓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갈비탕 한 그릇으로 시원하고 맛있는 한 끼를 즐기세요. 명절 음식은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과 전통을 이어가는 중요한 문화입니다. 각 지역과 가정마다 고유한 특색이 있지만 공통적으로 명절 음식은 풍성한 맛과 정성이 담긴 요리들로 가득합니다. 오늘 함께한 명절 음식들은 오랜 전통과 정성이 담긴 맛있는 요리들이죠. 이 음식을 준비하며 가족과 함께 웃고 이야기 나누는 시간 그 자체가 소중한 명절의 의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식 한 그릇 한 그릇에 담긴 사랑과 마음이 온 가족에게 전해지기를 바라며 여러분의 집에도 웃음과 따뜻한 기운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새해에는 더 많은 행복과 건강, 사랑이 넘치는 한 해 되세요. 그리고 맛있는 명절 음식을 함께 나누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그 전통을 이어가는 소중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